제가 사월 십이일 홍콩 출장이 잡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웹쓰리 페스티벌, 이 홍콩에서 열리는 웹쓰리 관련 최대 행사, 바이낸스 씨이오 자오창펑이 함께하는 이 페스티벌에 초청받아 참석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제가 사월 십이일 홍콩 출장이 잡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지금 보시는 웹쓰리 페스티벌, 이 홍콩에서 열리는 웹쓰리 관련 최대 행사, 바이낸스 씨이오 자오창펑이 함께하는 이 페스티벌에 초청받아 참석합니다. 이 페스티벌은 보고 계시는 이 명단, 니어, 파일코인, 네오, 퀀텀, 도도, 아발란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부터 시진핑 수혜 종목 홍콩 재진출 명단, 중국 재진출 명단으로 말씀드리던 모든 프로젝트가 메인으로 참석하고요. 여러분들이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중국계 그리고 웹쓰리 관련 유망한 종목들은 전부 다 씨이오나 파운데이션이 함께 참석을 하는 페스티벌입니다. 일종의 컨퍼런스고요. 지금 홍콩이 엄청나게 핫한 만큼 유망한 프로젝트들은 전부 다 참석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홍콩, 지금 거시경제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거든요. 단순히 참석해서 드리는 정보가 아니라 여기에 참석한 프로젝트 씨이오, 파운데이션에게 얻는 정말 귀중한 이 정보들, 제가 사월 십이일부터 계속해서 카톡방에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이번 기회에 진짜 정보를 얻으셔서 그냥 기사 나온 걸로 유추하는 다른 유튜버 같은 정보가 아니라 직접 홍콩에 가서 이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얻는 정보로 수익 꼭 내시기 바랍니다. 보고 계시는 비행기 표 사월 십일일에 출발해서 십이일에 참석을 하고요. 이 호텔에서 묵습니다. 제 명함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국 대표로 가서 제 이름으로 대표 트레이더로 참석을 합니다. 이 비행기표 그리고 호텔, 아 페스티벌 측에서 직접 예매해준 초청받은 손님이고요. 그만큼 가서 많은 씨이오 분들과 인사 나누고 정보 얻어서 공유해드릴 테니까 정말 누구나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흔한 정보 말고 돈이 되는, 수익이 되는 그런 정보, 이 정보로 이번 이천이십삼 년엔 꼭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이 앞서 보셨던 홍콩 컨퍼런스 참여 종목, 웬만한 종목은 다 참석을 하는데요. 이 씨이오나 파운데이션에게 물어보고 싶으신 질문이 있으시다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종목명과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해서 전부 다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제가 문자로 답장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목표가 같은 이런 질문도 제가 올해 목표 시가총액이 얼마냐 이런 식으로 우회해서 직접적으로 다 물어볼 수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물어봐 주시면은 아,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좋은 정보 그리고 코인의 전망까지 다 담겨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밀크, 제가 주말 영상에 급등 코인 말씀드리면서 아직 상승하지 않은 똑같은 패턴을 가진 밀크 말씀드렸죠. 근데 이 밀크 코인이 차트가 바로 상승하는 차트로 변하면서 급하게 삼백칠십 원, 삼백팔십오 원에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 차 수익 구간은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 차는 삼십 퍼센트 이상 자유롭게 익절하시면 된다고 나눠서 분할로 리스크 관리할 수 있게끔 말씀드렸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말씀드렸고요. 밀크코인 그 결과 수익 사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방에 계시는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하시는 말들 같이 살펴보시면 영상 필수 시청이 많네요. 다들 꼭 보세요. 소액이지만 수익 너무 좋습니다. 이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영상 볼 때마다 나오는 거 소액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성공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 영상 못 보고 놓치신 분들도 계시고 영상 보고 밀크로 수익 달달하게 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달달하게라고 말씀하려는 거 오타나신 것 같네요. 그리고 익절 장인님 보시면은 항상 들어간다고 말씀하시고요. 이만큼 신뢰가 쌓여있다. 그만큼 수익을 많이 내드렸다. 지금도 보면은 아비트럼 추천해드린 거 어제 약익절하고 나왔다. 방금 실시간으로 대화하는 내용이고요. 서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축하 인사하면서 꾸준히 소액이든 고액이든 이런 꾸준한 삼, 사십 퍼센트 낮은 수익으로 우상향하는 매매를 하고 계십니다. 주말에 제가 올렸던 영상 함께 보시면은 제 채널에 주말 급등코인 이 영상 확인하시면 밀크코인 말씀드린 거 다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앞선 제로엑스 아이콘 이 솔라 차트 특징 말씀드리면서 밀크 아직 상승하지 않아서 시간 좀만 더 쓰면 상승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린 이 영상인데요. 영상 직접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이런 좋은 특징들 다 잡아내서 좋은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문자 남기셔서 모든 매매 기법, 정보, 타점 다 공유 받으시고 카톡방에 보셨던 분들처럼 좋은 수익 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꼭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네오입니다. 네오 시진핑 수혜 종목, 거기다가 홍콩 플래티넘 파트너인데요. 보시면은 이 재진출 프로젝트 명단에 네오, 그러고 중국계 순환매마다 거의 초기에 스타트를 같이 끊어주면서 큰 상승을 같이 해줬었는데요. 이번 홍콩 웹쓰리 플래티넘 스폰서에 네오도 함께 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씨이오 파운데이션에게 직접적으로 질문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질문 생기시면 문자 해주시고 네오 관련된 모든 비공식 이 정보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홍콩 페스티벌 그 중간중간에도 계속 해드릴 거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상승 채널, 이 상승 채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시간을 쓰고 이렇게 조정을 하는 이유는 호재 그리고 일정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 일정 언제죠? 사월 십이일 홍콩 컨퍼런스를 기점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테니까요. 아직 신규 진입하셔야 하는 분들 타점 모르시겠다 싶으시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공유해드리는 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보내셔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오 하면 바로 가스가 있죠. 네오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조 단위의 시가총액으로 한 번에 엄청난 상승을 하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정이나 호재가 있으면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 가스보다 상승률이 낮다. 근데 가스는 이 네오 생태계의 네오를 위한 같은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보시면 사백억, 육백억이죠. 그래서 가스는 한번 상승하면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도 쉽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네오가 좋아 보인다면 가스도 함께 보셔야 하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스 차트 제 목표가 보고 계시죠? 곧 있으면 발산할 모양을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것도 사월 십이일 정말 중요한 일주일이 될 겁니다. 홍콩 컨퍼런스뿐만 아니라 상하이 업그레이드도 같이 겹쳐있기 때문이에요. 이번 일주일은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중요한 일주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요. 꼭 정보 받아서 일, 이, 삼월에도 수익을 못 내셨다면 지금부터 정말 본격 메인 게임인 사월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월에 손실이 많아서 추가적으로 매수할 시드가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뒤에 제가 airdrop 프로젝트 정리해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자본으로 일억 만들기 꼭 참여하셔서 크게 크게 매수할 수 있는 시드를 무자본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 개월 전부터 진행이 됐고요. 아비트럼 그리고 블러, 우선 두 가지 airdrop으로 달성률 팔 퍼센트 팔백만 원 수익을 다 같이 냈습니다. 돈 얼마나 들어갔죠? 돈 절대 안 들어갑니다. airdrop이니까요. 무엇을 코인을 갖고 있어야 주는 airdrop도 아닙니다. 그냥 생태계 버그를 찾기 위한 몇 가지 미션만 해주면은 공짜로 주는 airdrop만 제가 골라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비탈릭이 찬양한 제트케이 롤업의 일 등 주자 제트케이 싱크 airdrop 신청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곧 있으면 닫혀서 신청하고 싶어도 신청하지 못하는데요. 유망한 만큼 예상 수익 만불 예상 중이고요. 약 천삼백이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기존에 팔백만 원 수익 보신 분들은 달성률 이십 퍼센트 위로 껑충 뛸 수 있겠죠? 이 팔 퍼센트 같이 하진 못하셨어도 앞으로 구십 퍼센트 같이 하시면은 무자본 공짜로 구천만 원 만들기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제트케이 싱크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에서 직접 만든 레이어 투, 바로 베이스, 이 잠재적 airdrop 작업 튜토리얼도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airdrop 받으시는 방법은 그냥 소개글 읽어보시고 메타마스크 지갑에 체인 추가 공짜 이더리움 한번 받고 나서 그걸로 엔에프티 minting 한번 하면은 오 분이면 끝납니다. 이 베이스 예상 수익률 삼천 불, 약 삼백육십만 원 정도죠. 환율에 따라 삼백육십에서 삼백구십만 원 정도인데 아까 천삼백만 원에 사백만 원 더해서 천칠백만 원 무자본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이후에는 받고 싶어도 신청할 수 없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airdrop 베이스 제트케이 싱크 이후에도 일억이 될 때까지 유망한 프로젝트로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이 airdrop으로 받은 시드로 제가 드리는 중국계 정보, 제가 홍콩에서 얻어오는 이 정보로 매매까지 하신다면은 일억에 가까워지는 거는 훨씬 빨라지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